다시 돌아온 Future Coming Up ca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다가올 최신 차량들을 누구보다 먼저 가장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는 곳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앞으로 올라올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정말 기대되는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년형 기아 K900입니다. 이 럭셔리 세단은 글로벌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정면으로 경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놀라운 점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기아 K900은 당당하고 강렬한 존재감을 즉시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넓고 입체감 있게 다듬어진 tiger nose 그릴이 자리하고 있으며 세련된 LED 헤드라이트와 날카롭게 뻗은 주간주행 등이 미래적인 감각을 더해줍니다. 보닛 위에 흐르는 선들은 우아하면서도 힘찬 인상을 주며 유럽의 플래그십 세단에 전혀 뒤지지 않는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긴 휠베이스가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 이는 실내 공간이 넓다는 것을 바로 보여줍니다. 윈도 라인을 따라 흐르는 크롬 라인이 디테일을 살리고 flush 도어 핸들은 현대적인 감각을 강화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은 세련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담고 있어 전체적인 실루엣과 잘 어울립니다. 고급스러움과 자신감이 동시에 느껴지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강렬합니다. 트렁크를 가로지르는 연결형 LED taillight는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조하고 단정하면서도 볼륨감 있는 범퍼는 dual 머플러와 크롬 장식으로 마무리되어 퍼포먼스를 암시합니다. 전체적으로 후면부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기아 K900의 인테리어는 한마디로 최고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 open pore wood trim, 그리고 금속 장식들이 조화를 이루며 럭셔리 세단다운 품격을 보여줍니다. 운전석에는 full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매끄럽게 연결되어 있어 최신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Ambient light는 다양한 색상으로 조절 가능하여 차 안을 더욱 아늑하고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배려도 훌륭합니다. 넉넉한 legroom과 reclining 기능이 있는 시트, 독립적인 공조 컨트롤과 엔터테인먼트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마치 퍼스트 클래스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앞좌석이든 뒷좌석이든 이 차는 누구든 만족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고급스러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보닛 속을 들여다보겠습니다. 2026 기아 K900은 성능 면에서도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터보차저 V6 엔진이 탑재되어 부드럽고 충분한 출력을 제공하면서도 연비 효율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더 강력한 주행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트윈 터보 V6 옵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훨씬 높은 출력을 내며 단순히 편안한 주행을 넘어 짜릿한 가속감을 선사합니다. 변속기는 정교하게 세팅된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러운 변속과 즉각적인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사륜구동 옵션을 선택하면 악천후나 미끄러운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서스펜션은 adaptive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에는 안정적이고 날카로운 핸들링을 유지합니다. 고속도로 주행이든 도심 주행이든 이 차는 편안함과 주행 성능을 완벽하게 조화시켰습니다. 안전과 첨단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K900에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활용 가능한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단순히 고급스러움을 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안정감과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아는 이번 K900의 가격 전략을 매우 영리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독일 프리미엄 세단과 맞먹는 수준의 사양과 품질을 제공하면서도 시작가는 상대적으로 낮게 책정될 전망입니다. 물론 트윈 터보 엔진과 다양한 럭셔리 패키지를 선택하면 가격은 올라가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경쟁 브랜드들보다 뛰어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이는 소비자들에게 특별한 기회를 주는 셈입니다. 고급감, 첨단 기술, 강력한 성능을 모두 갖춘 플래그십 세단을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소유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2026 K900의 매력입니다. 기아는 단순히 경쟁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을 가지고 럭셔리 시장에 도전하고 있으며 결과적으로 충분히 기대할 만한 제품을 내놓았습니다. 럭셔리 세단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성능과 기술, 그리고 가치를 모두 아우르는 2026 기아 K900은 반드시 리스트에 올려야 할 모델입니다. 대담하고 고급스럽고 예상 이상의 놀라움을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 기아 K900을 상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셔서 새로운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은 K900을 BMW, 아우디, 벤츠보다 선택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